음, 나름 도심지에 있네. 원 시가지 다 형성이 되는 곳이니까. 이번에 이제 저희가 삼 세대 만든 거는 한 시간 간격으로 기록이 돼요.
음,
그리고 월 연도까지 기록이 되거든요. 그래서 그 어떤 온습도의 데이터를 보고 우리 아이들이 잘 자고 있다면 일단 이 구간에서는 건강하게 잘 지내는구나를 아실 수 있고, 혹시나 아이들이 뭔가 감기의 빈도나 기침의 빈도나 잘 때 수면 시에 좀 불편함을 호소하는 빈도가 늘어났어요. 특정 시간대에. 그럼 그 시간대에 온도와 습도를 보면 되는 거예요.
음.
어, 이러한 부분들은 저희, 제가 이제 선생님들 한번 요청을 드릴 거예요. 저희 교육을 다 <laughs> 진행을 하고서 괜찮으시다면 이따가 좀 대표 선생님들, 뭐, 예, 좀 관리하시는 분들, 예, 예, 들으셔야 돼요.
네. 팀, 팀장님들이 와서 들으면 되겠다.
건조함을 방지하는 걸 자동으로 해줘요.
그럼 오토로 해놓- 해놓으면은 이십사 시간 물만 채워놓으면은
뭐 예를 들면은 그런 식으로 이제 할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기존에는 우리 아이들이 수면 시에 과습되진 않았을지 걱정을 하면서 이제 방에 들어가서 뭐 습도계 체크하고 이랬다면 그 일을 할 필요가 없게 돼요. 브링더홈 가족분들, 저희 고객님들이랑 저희 인스타그램에서 활동을 많이 하는데 그 기부랑 연결된 좀 이벤트?
네.
뭐 그런 것들을 만들어 보려고 하고 있어요. 혹시 이런 가습기 전자제품 말고 다른 물품이나 그러니까 다른 좀 필요한 후원들이 있으신가요? 혹시?
많죠.
많아요?
생필품도 있고요.
생필품 예를 들면 아까 보습 말씀하셨는데 그러면 단순하게 뭐 바디워시, 바디로션, 뭐 핸드크림 이런 것들도 필요하신
바디워시, 로션 뭐 예, 그런 것도 있고 뭐 샴, 샴푸, 린스, 뭐 세제 다 필요해요.
그냥 일반 가정에서 필요한 건 다 필요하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 이 아이들이 여기가 가정이기 때문에 네, 일반 가정에서 사용되는 건 다,
음, 그쵸. 아, 아, 저희 브링더홈이라고 하고. 안녕하세요. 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다 오신 건가요?
다 오신 것 같아요.
어, 뭐 동영상 찍는 거예요?
아, 저희 유튜브에 하는 거고.
어, 다른 걸 건가?
<laughs> 어?
안 나와요, 안 나와요.
아, 옷을 이렇게 입고
아니, 용수 쌤 여기 앉으실게요.
저희 브링더홈이라고는 브랜드고요. 뭐 인스타그램에서 활발하게 하고 있어서 보신 분들도 있을 수 있고 뭐 없을 수도 있습니다만 어쨌든 저희가 작년부터 보육원에 가습기를 기부를 하기 시작했어요. 저희가 원래는 몰랐는데 보육원에 가습기가 없는 곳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어, 저희가 할 수 있는 것들을 생각해 보다가 가습기 기부를 하게 됐고, 이번에 이제 성육 보육원에 서른, 예, 서른 대 기부를 하게 돼서 오늘 왔고요.
삼십 대를
오늘은 네 대만 일단 들고 왔고 택배로 이따가 어, 스물여섯 대가 올 거예요.
두 대는 사무 공간에 쓰실 수 있는 제품이고 나머지는 아이들 공간에 이제 각 아마 침실, 안방에 놓고서 쓰시게 될 거예요.
네, 아이들 방마다 하나씩 이렇게 놔주려고.
네, 여기가 분무 방향이에요. 설치는 끝났어요. 네, 간단하죠? 그래서 이 상태에서 전화를 켜면 바로 나오고요. 어, 처음에 찬물을 넣으면 이렇게 약간 분무 입, 분무량이 조금 높게 나오지 않아요. 네, 지금 저희 제품 같은 경우는 복합식 가습기라고 해가지고 따뜻한 가습을 시킬 수가 있어요. 그래서 어, 요거는 전원을 켜고 요 버튼, 요, 요 버튼을 누르시면은 화면 표시에 H가 표시가 돼요. 영어는 이제 영어로 hot의 H 표시이고, 그래서 설치를 하실 때 센서는 아이들 이제 어, 베개 쪽 혹은 얼굴 쪽 근처에 두시면 됩니다. 네, 결합하고 연장 케이블이 필요한 경우는 이쪽 물리면 돼요. 보통 무선 온습도계 많이 쓰셨을 거예요. 요거는 유선으로 계속 연결을 해 두고 쓰는 형태예요. 네, 센서는 마찬가지로 코드 연결하면은 불이 들어옵니다. <laughs> 하시는 일이 많을 거라 이 정도까지 세심하게 하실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이거를 도구로서 그렇게 활용할 수 있다. 그거를 아시면 될 것 같아요. 분리가 되는 형태인데 물통을 들면은 <laughs> 네, 물통을 들면은 방금처럼 물기가 좀 떨어집니다. 그러고서 어, 한번 물로 헹궈 주시기만 하고 쓰셔도 됩니다. 매일 매일 그렇게 쓰시면 되고, 그럼 세척은 언제 어떻게 해야 되냐? 이틀에 한 번씩만 하시면 돼요. 우리가 물을 교환을 매일 안 해주면 세균 번식이 시작이 됩니다. 다시 말하면 물을 매일 갈아주면 우리는 물때를 이틀에 한 번씩 제거를 해준다. 물때가 생기는 걸 방지를 해준다는 생각으로 솔질을 해준 거예요. 약간 자그마한 부품이 있거든요. 요거는 빼주시면 돼요. 이렇게 빼고 이 큰 솔로 넣어서 하실 수도 있고요. 네, 저희가 그냥 권장드리는 건 요거. 정리하면 매일 물교환 해주기. 요거는 정말 중요합니다. 이틀에 한 번씩 세제 풀 필요도 없어요. 부드러운 솔질로 물때가 생기는 걸 방지를 해주세요. 네, 물 사십팔 시간 이상 고여 있으면 그때부터 물때 생기고 세균 번식한다고 보면 돼요. 그래서 그렇게 하시면 됩니다. 네, 혹시 궁금하신 점 질문?
거기 스텐 있는데 그 초음파 중간에는 초음파 나오는데요.
네, 어, 네 맞아요.
거기가 오래 쓰면은 뭐 부식되는 것처럼 하얗게 이렇게 되는데 그건 왜 그런 건가요?
음, 그거는 이제 부식은 아니고 우리 어, 사실 물이 중요한데 물 속에 어, 보면은 수돗물 보통 쓰잖아요.
음. 네.
수돗물 쓰면 수도 안에 어, 그러니까 우리가 보통 뭐 편하게 미네랄들이라고 부릅니다. 뭐 화학적으로는 금속 이온들인데 걔네들이 뭉쳐가지고 물속에 있을 때는 원래 안 보여요. 이온화 돼가지고 안 보이는데 이게 석출된 형태예요.
뭐 우리 치석 있죠?
예.
치석이 그 형태거든요. 딱 치석이 그런 금속 이온들, 미네랄들이 석출된 형태예요. 여기에도 치석이 끼는 거예요. 아까 보여드렸던 흰 색깔 솔, 칫솔질 하듯이 하면 제거가 돼요. 편하게 말씀 주세요. 네. 없으시면은 일단 이 정도로 마무리를 하고, 어, 제가 안내를 드릴 아까 말씀드린 그 어플리케이션으로 제어를 한다는 걸 한번 보여드릴게요. 그럼 보면은 좀 작아서 안 보이실 수 있는데 온습도 센서에 보면 온도랑 습도가 보여요. 제어를 할 수 있어요. 지금 꺼져 있는데 켜고 끄고 뭐 분무량 조절 기능을 다 앱으로 관리를 하실 수가 있다. 이런 것들을 어 그냥 인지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세한 거는 그 매뉴얼이랑 가이드에 다 있거든요. 그렇게 해서 쓰시면 됩니다. 네, 이상이에요. 끝입니다. 네. 네. 그래서 나중에 사용하다가 문제 생기거나 궁금한 거는 예, 저 연락책 통해서 연락 주시면 돼요. 네, 끝입니다. 아, 시간 많이 썼네요. 감사합니다. 네.
여기 편하게 앉으셔서 여기 앉으세요.
아, 네. 네. 아, 제가 온 김에 다 하고 가야.
음, 이 연결선은 모든 거에 다 있는 거예요?
아, 네네. 예, 예. 그래서 그렇게 남겼고. 아, <laughs> 다, 다 개인, 예, 개인적인 건 다 웬만하면 할 테니까.
모자이크 해드릴 수 있어.
물 마셨어?
어.
응.
아, 어플리케이션 연동하는 거 안, 안 해드려도 돼?
그것까지 하기엔 조금 공, 어, 시간도 그렇고 공간도 그래가지고, 어, 일단은
시간이 없어.
그 링크를 보내주시면 선생님들께 전달할게요.
오늘은, 아, 예. 네.
그 선생님들 만족도 그런 거 다 있으니까 링크를 보내주시면 바로 이렇게 보실 수 있게.
저, 예. 아, 네네네네네. 네네네. 웬만하면 다 저희 고객분들도 온라인 매뉴얼, 뭐 영상 가이드로 다 하시거든요. 그래서 주- 어렵지 않게 하실 수 있을 거예요.
네네. 네네.
혹시 어려우면 다 도와드리니까.
네네. 알겠습니다.
네. 일단 오케이. 끝. 그것들은 온라인 매뉴얼 가이드 영상으로 전달을 드릴게요. 그래서 그거 이메일로 제가 전달을 드려도 되죠?
네.
네네네. 알겠습니다. 다 됐어요. 네. 아, 엄청 크네요. 아.
요런데 여기에 이제 하나씩 예, 하나씩 놓을 거라서.
아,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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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딱 좋네요. 아, 침, 여러 명 자니까 그러면 우리 온습도 센서 같은 경우는 예를 들면 하, 요런 데다 놔야겠네.
음, 아, 센서.
조금 아이들 이제 동선에 좀 안 걸치게, 아니면 어, 이런 데 좀 여기나 아니면 여기나 이런 쪽에 놔야 될 것 같네요.
네. 음, 네네. 어,
선이, 아, 뒤에, 뒤에 콘센트가 있네요. 다행히 있긴 하네요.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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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맞아요.
그리고 여기다가 올려놓으면 되죠. 네.
그리고 가습기 쓰실 때 웬만하면은 방을 보통 아이들이 꽉 닫고 잘 것 같은데 진짜 종이만큼이라도 열어두시는 게 좋기는 해요.
네. 네. 음, 아, 알겠습니다. 네.
네. 아, 진짜 좋다. 제가 와본 곳 중에 거의 최상인 것 같아요.
아, <laughs>
엄청 넓고.
우리 집보다 좋네. 형님 집보다 좋네.
그러네. 그러네. <laughs> 아, 여기 약간 고시원, 아, 피씨.
네. 컴퓨터. 예, 예.
와, 대박이네요.
이렇게 방이 이렇게 세 개 있고, 선생님도 여기 계시고.
아, 아, 와, <laughs> 네. 아, 네. 와, 진짜 좋다.
이러니까 하나가 있으면 안 되는 거예요.
그러네요.
방이 이렇게 머니까.
그러네요.
예.
아, 그, 국장님, 이 정도면, 그러니까 저희, 저희께 인터넷 연결하려면 저 와이파이 필요하거든요.
네, 네, 예.
거리가 멀면은 와이파이 혹시 안에 잘 아이들, 어, 돼요?
아니, 저기 애들 다 터져요. 예, 누워서 다 폰해요.
아, 그래요?
예.
아, 저희 거는 그 투지로 잡아야 되거든요.
아, 투지, 예, 투지도 다 돼 있으니까.
돼 있어요? 아, 아, 네네네네네.
예, 투지랑 파이브지 두 버전으로 있더라고요, 요즘.
그 혹시나 거- 저희가 이제 고객님들 집 다녀보다 보니까 거리가 먼 경우에 투지가 조금 약해지는 경우도 있어서 그런 경우에 연락을 주시면 그 와이파이 증폭기가 있어요.
음, 조금씩은. 네. 증폭기, 네네.
그거를 저희가 보내드릴게요.
아, 증폭기까지.
<laughs> 예, 예, 예. 간단하게 해결할 수 있을 겁니다.
아, 네, 알겠습니다.
예. <laughs> 와, 근데 진짜 좋다.
아, 보고 가셔서 다행이네요.
아, 예, 예, 예.
좀 열악했는데, 이천십삼 년에 지은 건물이라서, 그래도 한 십 년 지났는데도,
아, 그래요? 아, 우, 우산을 놓고 왔다.
Just a moment.
아이고. 네. <laughs> 다 됐다. 아유, 아예 아닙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예. 앞으로 저희가 그 매년 다 서비스를 케어를 해드릴 거니까 작년에 에델마을이라고 서울 구로에 있는데 아실지 모르겠어요.
음, 네. 아, 예, 예.
거기도 어, 여러 대 드렸는데 신제품도 전달 드리고 왔거든요. 그래서 매년 저희가 이렇게 해드릴 거니까 좀 예, 습도 쪽만큼은 제가 도와드릴게요.
음, 네. 네. 알겠습니다. 네, 아, 감사합니다.
네.
정말 감사합니다.
아예 아닙니다. <laughs> 국장님 약간 <laughs> 출연 욕심이.